초밥이 요즘은 경쟁이 없어. 매잠 빼고는 다 쓸 수 있는 템이네. 솔라리 구원이면 진짜 매잠 빼고 <laughs> 아무 상관없다. 이온? 잠깐만. 좀 봅시다. 어떻게 할지. 오, 좋아요.
지금 아니면 기회는 없어.
좋고, 그거 안 나오는 건 좀 슬프네. 선봉대. 뭐야, 이 트롤 솔라리는. 애쉬 좀 빨리 뜨는 거 좋더라. 이 저격 시너지가 초반에 겁나 세가지고 애쉬 빨리 나오는 거 좋아. 이거는 그냥 999% 여기로 들어간다. 그러니까 선봉대 나오면 좀 세지는데 무조건 이기지 않나? 질 것 같으면 구원 넣을게요. 구원을 다른 선봉대한테 넣는 게 좋거든요. 솔직히 질 수가 없어. 곡궁 먹고 라이 만드는 게 좀 범용성이 좋겠죠. 조합을 가는 데 있어서. 가장 무난한 게 곡궁이고, 선봉대 드디어 나왔다.
지금 아니면 기회는 없어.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그러니까 이 판은 제가 그냥 계속 봐야 돼요. 제가 뭘 할지 몰라요. 몰라, 매잠은 안 하겠지. 솔라리랑 구원인데 매잠하는 거는 너무 안 좋아.
난 할 수 있어요.
웬만하면 밸류 덱. 사이버 할 수도 있어. 이거 상대, 잠깐만. 구도 너무 안 좋은데? 구도가 너무 안 좋은데? 야, 씨, 이걸 져? 와, 놀랍다. 상대 존나 약한데. 오케이. 거의 이쪽이 될 것 같은데. 저걸로 구인수 만들고. 근데 곡궁 어떻게 챙겨? 나 곡궁이 진짜 많이 필요한데, 이러면. So many 곡궁 필요해. 정손을 만들게요, 일단. 아, 수은 싫은데. 저 요즘 수은 혐오 있거든요. 케일 함정 같다고요? 못 쓸까요, 그럼. 다른 플랜이 없어요. 케일이 함정 같다고 하긴 내가 어차피 이게, 그러니까 다른 게 없어요. 다른 수가. 암별도 뭐 곡궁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그러니까 나 이거 연승해요, 계속. 그러니까 지질 않을 거예요, 당분간.
내 공룡 피버 못 봤어?
그러니까 딱히 안 질 건데.
개 처망해버린 뽀죽스네. 삼성을 한 개도 못 뽑았네. 다선봉이요? 다선봉 이저격 하자고? 시공이 지금은 좋을 것 같은데? 나 딜 딸리지 않나 지금? 쌈총? 쌈총은 절대 아니다. 내 생각에 아무리 봐도 쌈총은 절대 아니야. 쌈총 심지어 3명이네. 4명? 그래, 니들 많이 해라. 빈집 갑시다. 우린 빈집. 우리는 빈집을 노립시다. 아, 고추장 캐슬. 자야 진짜 존나 약하다. 얘도 근데 얘도 밸류 덱이긴 하다. 오히려 이 판이 좀 자팔이 없었네. 징크스 사면 내 이자 날라가잖아. 이거는 진짜 value로 눌러야 된다. 이거 템 없이 하는 게 템이 존나 안 나오는데 몰라. 어떻게든 비빌 수 있어. 그러니까 밸류 덱을 할 거야. 그러니까 이게 정손이랑 수은이랑 마지막 템으로 구인수나 데캡이나 모래 같은 거 넣은 다음에 아니면 좀 갱쿨이나 미포 좀 쓰는 쪽으로. 고추장 한 번 더 나온 것도 수은도 좋아. 오케이. 진짜 애쉬 처음에 나온 걸로 개꿀 빤다. 좀 쓰자. 조금 쓰자. 무슨 덱 가는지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아, 이번에 고추장 안 떴다. 좆됐다. 구원 잘 터졌고. 저격으로 마무리 딱 하고, 오케이. 고추장으로 체력 올리고, 고추장이래. 단무지로.
할 수 있어요.
한 번 진 거 아쉽긴 하다. 근데 이제 템의 유통기한이 오기 시작해. 여기서 이제 상대들은 코어템 쫙쫙 뽑아가지고 오는데 나는 코어템 없으면 힘들거든? 최소한 구인수 뽑아야 될 것 같은데. 일부러 이러는 거지?
난 할 수 있어요.
위험했네. 지금도 위험한 것 같아. 살짝 위험한 것 같은데? 진짜 위험. 쉔이 없구나. 어떤 개 같은 게 없나 했네. 밸류덱 가는데 글쎄요. 힘들 것 같아요, 나중에. 그러니까 지금은 이기는데요. 이게 지금은 이기는데 몰라? 9렙으로 이겨야 될 것 같은데. 이거 9렙 찍고 승부 봐야 될걸? 이거 나중에 못 이겨. 그러니까 지금은 그냥 케일 이성에, 그러니까 이게 그냥 이거 value로 이기는데 이거 뚫을 수 있나? 마약이 열이라긴 하는데. 케일이 3명씩 때린다. 마약 진짜 열이란다. 근데 이거 뽀삐 잡나? 못 잡을 것 같기도 하고. 잡네. 아, 이거 애쉬는 뺍니다. 예, 카르마 룰루예요, 이거 일단. 카르마 룰루에 9레벨에 미포까지 보는 빌드예요, 지금.
여기 줘도 되는데 일단은 여기 줄게요. 징크스 위치 뭐야 저거. 카사딘한테 부악당하면 어쩌려고. 이거는 9렙 볼게요. 나 이거 8렙으로 어차피 못 이기거든? 그러니까 이 판 어차피 제가 8렙으로 못 이겨요 이거. 그러니까 8렙에 reroll 조금만 치고
하나된 마음과 정신으로.
이거는 제 체력이 많으니까 그냥 지면서 할게요. Static.
난 망자들의 전설이다.
쟤는 언제 나오냐. 이거는 9렙 갈게요. 카르마 2성인데? 알았어. 갱플 2성 나오면 제이스 갈라버리면 돼. 그냥 다 쓰면 돼요. 다. 다 쓰면 돼, 다. 시너지 지금 약간 마탱이 가있긴 한데. 룰루는 무조건 쓰고요. 미포도 웬만하면 쓸 거고, 갱플을 겁나 잘 뜨는 거 아니면. 여기는 뭐야? 여기 되게 약간 마탱이가 갔는데. 아, 검사 없는 케일 진짜 존나 찐따 같네.
저 일단 이거 나머지 라운드 다 질 거예요. 이거 어차피 못 이기거든요. 아, 그리고 쉔 왜 안 나와? 이템은 갱플이나 미포한테 갈 거고. 내 밸류 덱이요. 원래는 여기에서 이게 쉔이고 이게 룰루면은 조합이 완성이거든요. 근데 지금은 굳이 급하게 안 찾는 거예요. 내가 체력 여유가 많아가지고 그냥 9렙 느긋하게 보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조합도 막 그렇게 약한 건 아니라서 아이씨. 그러니까 9렙에서 value로 찍어 누르자. 괜히 여기서 돌렸다가 안 나오면 그게 진짜 좆되는 거니까. 가입 먹으면 대박인데 못 먹겠고. 정손으로 가자. 매점 존나 세다. 어떻게 이렇게 떴어? 말도 안 돼. 저거 우승인데요? 아니 씨발 뭐야 저거 말이 돼? 야 카이사템부터 시작해가지고 샤코삼, 야 뭐야 이거? 비정상인데? 333? 아따 진 죽검진. <laughs> 야 이 병신아. <laughs> 맞췄으면 이겼겠다. 서풍 괜찮네.
명예롭게.
룰루 안 뜨네.
아이씨, 존나 세네.
총은 많을수록 좋지.
신비는 맞추긴 해야 되는데. 마지막이 매장. 진 때린다. 저거 이길 수 있나? 수은이 없다, 수은이 제가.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여기까지입니다.
오케이, 메카 띄웠고. 아, 아니네? 왜 안 떠? 그래도 이겼다. 그냥 value로 눌렀죠, value로. 비싼 걸로 눌렀어, 비싼 걸로.